날 잡아줘 all day night. 창밖 보이는 그 환상일 뿐. 벗어난 너들을 잡았어. Make it you what you want, I'ma get it. Yeah, I'ma shoot for the stars and the moon and the sky for everything I've got. Sometimes in my head 찾고 있다면 날개
나만 타 있어.
That's what I am.
나만 타 있어.
세상이 무너질 것 같을 때, 너무 두려울 때 just call my name. 내가 너와 함께 걸어줄게. I got thousand thoughts in my head. 너는 나와 닮았으면 해. 지금이 지나고 난 뒤에 새롭게 Let it go in my brain. Knocking on heaven's door. 언제가 될지 모르는 끝에 나는 꿈을 꿔. Shining on my brand new day. 너도 함께 쓰면 해. 오늘도 난 방 안에 마찬가지로 내 맘 같아. 손도 저판 계단에 내 감정이 하늘에 닿게 내 뒤를 나게 하게 세상 싫어도 nothing. 똑같은 짓거리 내 같아. 언제까지 같을 것 같아. 우리한테 물어봤자지 어차피 모른다고 할게. We are knocking on heaven's door. 약속해 날 거라고. 아직은 멀리 보이더라도 하늘 위 구름까지 뚫고 언제가 될지 모르는 끝에 나는 꿈을 꿔. Shining on my brand new day. 너도 함께 쓰면 해. Knocking heaven's door. 이렇게 꿈을 꿔. Knocking heaven's door. 너와 영원히 Knocking heaven's door. 너도 함께
있는 안전바 보조벨트 흔들어 볼게요. 열리거나 이상 있다면 손을 들고 말씀해 주세요.
Stand by me, 날 바라봐줘. 아직 사랑을 모르지만 Stand by me, 날 지켜봐줘. 아직 사랑에 서툴지만.
모두 이상 없이 고정되었고요. 자, 익스플라이어 공중에서 360도로 매우 빠른 속도로 회전하기 때문에 운행 도중 무섭다거나 어지럽다고 하셔도 기종 특성상 한 번에 정지할 수가 없습니다. 떨어질 수 있는 모든 소지품들 주의해 주시고요. 앞쪽, 옆쪽, 위쪽에 있는 은색 손잡이 꽉 잡아주세요. 익스플라이어 출발합니다.
볼수록 기분이 좋아져. 나도 몰래 노래를 불러. 한 송이 장미를 사고 싶어진 이런 내 모습 신기하네. 내 마음이 너에게 닿는다 해. 이 세상이 아름다워. 이런 설레임을.
아쉽지만 익스플라이어 서서히 정지 중에 있고요. 완전히 멈출 때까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앞에 있는 안전바도 완전히 멈춘 후에 열립니다. 나가시는 출구 들어오셨던 입구 반대편에 마련되어 있고요. 놓고 가는 소지품 없도록 앉았던 자리와 보관함 다시 한 번 더 확인해주세요.